자본주의의 성장. 제10부 자본주의에 영향을 준 금융 시스템. 안녕하세요. 중절모 아저씨입니다. 지난 시간엔 중세에서 산업혁명 시기까지 금융 시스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현대 금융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대 금융 시스템의 형성. 1929년 세계 대공황 이후 금융시장이 붕괴하면서 중앙은행과 정부의 개입이 필요해졌습니다. 2차 세계대전 후 국제 경제 안정화를 위한 글로벌 금융 제도가 필요했습니다. 1. 중앙은행의 강화와 금융 규제. 1929년 세계 대공황 이후 많은 국가에서 금융 시스템의 안정성을 강화하기 위해 미국의 연방준비제도와 같은 기구나 중앙은행 제도와 금융 규제를 도입했습니다. 지금도 각 국가의 중앙은행과 준하는 기구로 반복되는 경제위기 시 유동성을 유지하며 국가 차원의 금융 시스템을 안정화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2. 브레턴 우즈 체제. 제2차 세계대전 후 브레턴 우즈 협정을 통해 미국 달러는 금본위제를 유지하고 다른 국가의 통화는 달러에 고정하는 협정을 체결했습니다. 미국은 달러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국제금융 시스템의 구축으로 서방 세계의 초강력 경제 대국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하지만 달러의 무리한 유동성 공급으로 브레튼 우즈 체제는 1971년 종료되었으나 브레튼 우즈 체제에서 전후 세계 경제 부흥과 국제무역 활성화에 기여하기 위해 만들어진 국제기구인 세계은행과 IMF가 국제경제와 금융 시스템을 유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3. 대출 및 신용 시스템의 발달. 20세기 중반 이후로는 신용카드와 대출 시스템이 발전해 개인들이 자금을 미리 사용할 수 있게 하면서 소비를 촉진하는 소비 자본주의가 확산됐습니다. 신용카드와 대출 금융 시스템은 소비 경제의 확산과 중산층의 형성에 기여했습니다. 4. 탈규제와 금융 자유화의 시작. 1980년대는 금융 상품의 다양화가 진행되면서 주식, 채권, 외환시장이 세계적으로 통합되고 금융 자유화, 파생상품, 글로벌 자본시장 등으로 대표되는 금융시장의 탈규제와 글로벌 금융 시스템을 촉진하는 전환점이 됐습니다. 글로벌 금융시장과 신자유주의. 1. 금융 자유화와 파생상품 시장. 1980년대 이후 미국 레이건 정부와 영국 대처 정부가 금융 규제 완화와 금융시장 자유화를 추진하면서 금융시장의 자유화와 글로벌화가 촉진됐습니다. 금융 자유화는 정보통신의 발달과 함께 성장하며 국가 간의 국경은 존재하지만 금융시장은 국경이 사라지고 자본이 쉽게 이동하는 글로벌 금융시대의 문을 열게 됐습니다.
이 시기 국제금융기관들이 파생상품을 개발하고 거래를 주도하면서 파생상품이라는 새로운 금융 시스템이 등장했습니다. 파생상품은 투자 상품인 동시에 리스크 관리의 도구로 금융 자산의 다양화와 자본의 투자 기회를 제공하며 금융 시스템으로 금융시장에 자리 잡았습니다. 2. 인터넷 금융의 등장. 1990년대 후반부터 인터넷을 통한 인터넷 은행, 온라인 주식 거래 플랫폼 등의 금융 서비스가 등장하면서 전 세계는 빠르고 저렴한 비용으로 자본의 이동이 가능해지고 금융시장과 시스템의 글로벌화는 더욱더 가속되기 시작했습니다. 디지털 금융 시스템이 도래한 현재. 1. 핀테크와 디지털 금융 시스템. 2000년대 후반 핀테크라는 용어가 본격적으로 사용되면서 금융기술 혁신이 자본주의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핀테크는 디지털 기술의 발전으로 금융 접근성을 확대하고 비용을 절감하며 금융 서비스의 혁신을 가져왔으며 모바일 결제, 디지털 화폐, 블록체인 기술이 금융 시스템으로 자리 잡으면서 금융 서비스의 핵심 요소가 됐습니다. 2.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으로 대표되는 암호화폐는 블록체인 기술로 금융거래의 투명성과 보안을 강화해 금융 시스템의 신뢰성을 높이며 전통 금융 시스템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는 금융 시스템의 분권화와 투명성을 높이면서 새로운 자본주의 형태의 가능성을 열었지만 여전히 논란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3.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최근 각국 중앙은행들은 디지털 화폐와 디지털 화폐의 발행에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이는 기존 금융 시스템의 한계를 보완하고 금융 시스템의 디지털 전환으로 전자거래의 신속성과 안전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통화의 신용 창출과 유동성 공급에 따른 통화의 가치 형성과 실물 경제에 어떤 영향을 주고 제어할 수 있을지에 대한 논란이 해소되기까지 도입이 어려울 것이라 판단됩니다. 금융 시스템이 요구하는 미래. 최근 금융 시스템은 환경적, 사회적 책임을 강조하는 ESG 투자와 같은 지속 가능 금융을 채택하면서 장기적이고 책임 있는 자본주의 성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거래와 금융산업의 효율성을 넘어 인류의 삶과 지구의 환경 문제까지 금융이 관여를 하고 이에 금융제도가 바뀌고 있고 금융 시스템이 변화를 요구받고 있으며 변화하고 있습니다. 금융 시스템은 자본주의의 성장과 발전에 중요한 도구의 역할을 하며 지금도 인류의 삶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내일 다가오는 미래에는 어떤 금융 시스템이 인류의 삶과 자본주의에 영향을 줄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중절모 아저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